모니터 잘못 사면 몇 년 동안 불편하다는데 도대체 뭘 사야 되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코아! 안녕하세요. 코잇컴TV 코쌤입니다. 여러분, 컴퓨터를 사용할 때 없으면 안 될 주변 기기는 뭐가 있을까요? 네? 키보드라고요? 아니면 마우스? 당연히 이것들도 필요하지만 눈으로 볼 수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화면이 나와야 타자도 치고 게임도 할 수 있겠죠, 여러분? 하지만 모니터를 사려고 보니 해상도부터 주사율, 패널 등등 뭐가 뭔지 알 수 없는 설명들이 너무 많아서 멘붕이 오고 검색을 해봐도 도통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되셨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모니터의 기본이라 할 수 있는 패널과 해상도, 주사율이 뭔지 알기 쉽게 알려드리고 이외에 응답 속도와 FreeSync 등 부가 기능들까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코쌤의 꿀지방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모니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출발! 모니터를 구매하실 때는 먼저 사용 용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영상 편집과 같은 이미지 작업을 하실 테고 어떤 분들은 프로게이머 같이 멋진 게임 플레이를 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용 환경에 어울리는 옵션들이 부각된 모니터를 선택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일 첫 번째로 보셔야 할 부분은 바로 해상도와 모니터의 패널입니다. 해상도는 모니터가 몇 개의 픽셀로 화면을 보여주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모자이크로 된 화면에 가로 세로가 몇 개의 칸으로 구성이 되었냐를 뜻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대중적으로 사용되는 해상도는 Full HD, QHD, 4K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Full HD는 1920 곱하기 1080, QHD는 2560 곱하기 1440, 4K는 3840 곱하기 2160의 해상도를 가지며 이것은 모니터에 구성된 픽셀의 개수를 뜻합니다. 가로 곱하기 세로의 개수이며 Full HD는 가로 1920개 곱하기 세로 1080개, 즉 총 207만 3600개의 픽셀로 이루어져 있다는 뜻이죠. 당연히 픽셀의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선명한 화질을 보여줍니다. 작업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 영상 또는 이미지의 해상도가 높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4K 해상도의 모니터를 많이 사용합니다. 표현할 수 있는 해상도가 높아져서 작업 환경이 더 좋아지기 때문이죠. 게임에서도 마찬가지로 해상도가 높으면 게임 화면이 굉장히 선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해상도가 높아질수록 그래픽카드의 부하가 심해지기 때문에 QHD 또는 4K 해상도로 게임을 하시려면 고성능의 그래픽카드가 있어야 원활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모니터 패널과 주사율입니다. 패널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IPS, VA, 그리고 TN 패널입니다. 표를 보시면 각자의 장단점이 확실한데요. 작업하시는 분들은 색감에도 아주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색재현율이 높은 IPS 패널 또는 명암비가 높은 VA 패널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TN 패널은 웬만하면 피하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TN 패널이 무조건 안 좋은 것은 아닙니다.
TN 패널은 게임같이 화면 전환이 빠른 환경에서 큰 장점을 가지는데요. 응답 속도가 매우 빠른 편이기 때문에 화면을 이리저리 돌렸을 때 나타나는 일명 잔상이 잘 나타나지 않고 같은 주사율 대비 IPS, VA 패널을 가진 제품들에 비해 가격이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나왔죠? 바로 주사율인데요. 간단하게 여러분이 게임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프레임이 곧 주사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프레임과 주사율은 1초에 몇 장의 사진을 화면에 출력시키느냐인데요. 쉽게 말해 60프레임의 경우 1초에 60장의 사진을 영상으로 표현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초등학교 때 해보셨을 거예요. 책 모서리마다 그림을 그려서 촤라락 하면 마치 동영상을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모니터 프레임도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1초에 60장의 사진을 차라락 할 수 있으면 60프레임, 1초에 120장의 사진을 차라락 할 수 있으면 120프레임, 1초에 144장의 사진을 차라락 할 수 있으면 144프레임입니다. 그리고 주사율은 모니터가 프레임을 보여줄 수 있는 최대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사율과 프레임이 높으면 높을수록 화면이 부드러워지고 화면 전환이 자주 일어나는 게임에서 큰 장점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프레임의 경우 컴퓨터의 성능에 따라 천차만별이지만 모니터 주사율의 경우 그 모니터가 가진 스펙의 주사율만큼 고정됩니다. 프레임과 주사율 모두 초당 몇 장을 보여준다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프레임은 컴퓨터 본체에서, 주사율은 모니터에서 적용되기 때문에 몇백만원짜리 컴퓨터를 사서 프레임이 200, 300씩 나온다 해도 모니터 주사율이 60Hz라면 결국 초당 60장만 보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 사양에 맞는 주사율의 모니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니터의 밝기입니다. 모니터 스펙을 보면 밝기에 250CD, 300CD 이런 식으로 CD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칸델라라고 읽는 밝기의 단위입니다. 모니터 밝기는 체감하는 정도가 사람마다 다르며 일반적인 모니터는 250에서 300 칸델라 정도의 밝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요즘 나오는 게이밍 모니터나 비싼 모니터들은 350, 400 칸델라까지도 지원합니다. 듀얼 모니터로 구성하실 때는 두 모니터 밝기가 비슷한 제품으로 구매하셔야 하는데요. 밝기가 다른 두 개의 모니터를 쓴다면 마치 한쪽 눈만 침침한 것 같은 착각이 들게 됩니다. 저도 400 칸델라의 제품을 사용하다가 밝기 생각을 못하고 300 칸델라의 제품을 구매했었는데요. 눈에 피로감이 빨리 쌓이고 자꾸 거슬려서 꽤나 힘들었습니다. 여기까지가 모니터를 구매하실 때 고려하셔야 할 가장 중요한 네 가지고요. 다음으로는 추가로 알고 계시면 좋은 FreeSync와 G-Sync 그리고 응답 속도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수직 동기화라는 옵션 알고 계신가요? 수직 동기화는 모니터의 주사율과 프레임이 일치하지 않을 때 발생하는 화면이 어긋나 보이는 일명 tearing 현상을 방지하는 옵션입니다. 하지만 수직 동기화를 활성화하게 되면 input lag이 발생되어 반응 속도를 저하시키기 때문에 거의 사용하지 않는 옵션이죠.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하여 새로 등장한 기술이 바로 FreeSync와 G-Sync입니다.
수직 동기화는 컴퓨터에서 프레임을 조절하는 것이기 때문에 성능에 저하가 생길 수 있지만 FreeSync와 G-Sync는 모니터에서 제어하는 옵션이기 때문에 컴퓨터 성능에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input lag이 발생하지 않죠. FreeSync는 AMD 라데온 그래픽카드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G-Sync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 FreeSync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컨트롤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렴한 모니터들에도 많이 탑재되어 있고 G-Sync의 경우 물리적인 G-Sync 모듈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모니터에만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이 때문에 FreeSync보다 G-Sync의 효과가 더욱 확실했는데요. 하지만 엔비디아에서 FreeSync를 활용하여 G-Sync를 사용할 수 있는 Adaptive Sync라는 기술을 발표하면서 FreeSync만 지원하는 모니터에서도 G-Sync 활성화가 가능해졌습니다. 굉장히 혁신적이죠. 이 Adaptive Sync는 FreeSync를 지원하면서 엔비디아에서 공식적으로 G-Sync 호환이 가능하다고 발표한 모니터에서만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직 발표되지 않은 모니터는 Adaptive Sync를 활성화하면 모니터가 깜빡이는 문제점이 발생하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응답 속도입니다. 앞서 패널 설명드릴 때 잠깐 나왔었는데요. 응답 속도는 말 그대로 모니터에 화면이 출력되는 시간을 나타냅니다. 크게 GTG와 MPRT로 나뉘는데요. 대부분 GTG의 응답 속도가 더 빠르며 MPRT 기준 1ms는 GTG 기준 5ms 정도 된다고 알고 있지만 이 두 가지를 비교하기엔 너무 다른 개념입니다. GTG는 gray to gray, 밝은 회색에서 어두운 회색으로의 색 전환 속도고요. MPRT는 Moving Picture Response Time, 즉 움직이는 사진이 머무르는 시간인데 간단하게 잔상이 생겼다가 사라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세하게 설명하면 컴퓨터 공학 수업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으니까 패스! 게임용으로 주로 사용되는 모니터들은 보통 GTG 기준 1ms의 응답 속도를 가지는데요. 모니터 패널의 종류와 가격 등에 따라 차이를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응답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화면 전환 시 생기는 잔상이 적기 때문에 훨씬 깔끔한 화면을 보여줍니다. 자, 여기까지 모니터 선택에 있어 중요한 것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이외에 많은 기능들이 있지만 선택적 옵션이 대부분이고 앞서 알려드린 정보만 참고하셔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모니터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니터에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성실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코쌤은 많은 꿀지방을 준비해서 다시 돌아올 테니까요. 코쌤의 꿀지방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코바! 여러분, 코쌤이 걷는 소리는 뭔지 아십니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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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부탁드립니다.